우와. 아, 디프노스 가지고 처음 우중 캠핑하네요. 물이 고였나 한번 볼게요. 여기가 좀 기운데 물 떨어지는 소리 들리죠? 기울기를 좀 줬는데 물이 약간 여기가 좀 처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약간 폴대를 이쪽으로 요렇게 이렇게 올리면, 받쳐주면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얘를 조금 위치를 바꿀게요. 여기를 빼고 살짝 이쪽으로, 네, 이런 식으로 위치를 좀 바꿔주면 이제 아, 알아서 이제 떨어지죠. 이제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도킹 부분인데 비는 절대 흘리지가 않아요. 네, 비가 흘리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보시면 삼중으로 박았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구배만 잘 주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어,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잠깐만요. 한번 뭐 루프까지 씌워가지고 비가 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을 거예요. 뭐. 예. 예, 폴리의 장점이 내수압이잖아요. 예, ventilation 뭐 이런 데도 열어놨는데 비 한 방울도 안 들어오죠. 예, 그 멋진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딱 여기에 지퍼를 한번 올려봐요. 싹 하면 이런 게 좋죠. 굉장히 좋죠. 이게 테라스 처마, 처마가 돼 있으면 이렇게 창문을 열어놔도 이제 비가 와도 창문을 열어놔도 된다는 거. 감성이죠, 감성. 이런 식으로.
와, 어제 열한 시부터 비가 오더니 다행히도 준비를 잘 해놔가지고, 와, 잘 보이세요? 비양? 아, 이번에 디프노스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대박이다 진짜. 호우주의보가 지금 발령됐는데, 예, 보시면은 이렇게 지퍼 덮개가 있어가지고 비가 오면 이렇게 흘러내려요, 물이. 그럼 지퍼에 물이 안 들어가겠죠. 예, 이렇게 안 들어가게 설계를 한 거였고, 예, 안 들어가니까 안에서도 이제 빗물이 흘러내리지가 않겠죠. 이렇게 지퍼 작업이 다 되어 있는데 덮개가 있다 보니까 지퍼에 물이 안 들어갑니다. 여기는 물이 좀 고여도 물이 떨어지게끔 되어 있어요. 이 정도 물 가지고 텐트가 처지거나 그러진 않죠. 예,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 여기 하나 폴대 커넥터를 하나 세워놨거든요. 근데 우리 저기 캠핑장 위에 디프노스 이 베이지 사용하신 분들이 있는데 커넥터 작업을 아예 안 한 것 같은데 안 무너졌더라고요. 보니까 비가 지금 거의 여덟 시간 정도 온 것 같거든요. 비 양이 엄청 많은데, 예, 이렇게 루프 플라이어를 이렇게 걸면 어, 위에서 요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어, 지퍼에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이번에 디프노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예, 원단도 테릴린 소재라서 너무 잘 만들었고 매우 만족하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가 샜나 안 샜나. 요렇게 기울기를 하나 줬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장박 위주로 하다 보니까 뭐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자면 그냥 비가 오는 즉시 그냥 이렇게 하나 세우고 맘 편히 자거든요. 근데 이제 장박을 하다 보니까 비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배가 없을 경우에는 이제 무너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준비를 단단히 하고 합니다. 근데 이제 생활하시는 분도 비가 언제 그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폴대랑 이렇게 커넥터, 예, 이런 거 커넥터 항상 이렇게 소지하고 다니시면 든든해요. 반대쪽도 하나 기울기를 했는데 여기를 왜 했냐면 안 해도 되는데 저는 혹시나 해서 여기를 하나 더 세웠어요. 이쪽으로.
네. 여기는 그냥 생활하는 공간, 여기 뭐 아이들 공부하는 곳, 여기도 하나 세웠죠. 면적이, 이게 테라스 이 면적이 일 세대보다 육십 센티미터가 더 커졌어요. 육백이 커졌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세워놓는 걸 저는 좋아요. 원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사용을 금지하게끔 사용 설명서에는 나와 있는데, 근데 이제 생활을, 캠핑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알아서 다 하시니까, 근데 초보이신 분들은 환경에 따라서 이제 뭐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제품에 이게 좀 달라지거든요. 초보이신 분들은 이제 제품의 문제로 많이 말씀하시니까 제품에는 이상이 없는데, 네, 보시면 여기 가운데 물이 좀 찼네요. 여기 물이 좀 찼는데 비가 한 방울도 안 새죠. 이런 게 많이 차면은 나중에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커넥터를 하는 거예요. 비가 셀까봐 그런 게 아니라. 네, 여기 좀만 들어주면 되거든요. 그럼 금방 빠져. 그냥 봐봐, 빠져버리자. 그러면 이제 물이 채워지는 쪽을 알, 알게 되면 여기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제 캠핑을 하면서 배우는 거라서 딱 이 부분도 구배를 아예 져놨거든요. 이렇게 나오면은 신발을 안 젖어요. 신발을 이런 데다 신발 하면.